그러니까 얘네는 사람이고 동물이고 다 더자 붙이면 누구의란 뜻이거든요.
네.
근데 다 我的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네.
내 아들이야 이렇게 표현한 것도 다 我的. 내 물건이야 이것도 我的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나와요.
아, <laughs>
<laughs> 나 하나도 안 보여.
여기 나와.
신물물.
아, 나 없었구나. <laughs> 하나도 안 보여.
리아 이제 조금씩 나온다.
마파두부 먹어볼래? 여기가 정통은 아니지만 그냥 여기식 마파두부
아, 네, 좋아요. 네, 좋아요.
네.
해주거든.
좋습니다.
还有麻婆豆腐。
마파두부.
还有在一起炒的饭，炒的菜是哪个呀？
그냥 먹는다?
얘네들이 음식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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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은 다음에 그 위에 또 쌓고 그 위에 또 쌓고 이렇게 먹는더라고.
같이 먹는다. 아. 막 그거 많아야 된다. 뭐 다 못 먹어. 중국인. 아, 이거 언니가 보는 거구나.
응. 근데 립스틱은 이제 안 바르면 사람들이 아프냐고 그래.
아, 나도 사실 그런데 <laughs> 그래서 자꾸 불편해가지고. 어, 또 나왔다. 같이 사진 찍는 거. 어, 밥이다.
응.
이거 밥이네.
아, 또 계란볶음밥 한번 먹어봐야지.
조금 특색 있는 밥 시킬까 하다가 너무 짤 것 같아서 다른 거 시킨 것도 간이
음.
상관없어.
약하진 않아서 충칭식 깡꿔 같은 거야.
음.
왜 한국에서 이제 깡꿔 좀 먹는다며.
색깔 이쁘다, 근데.
그리고 지금 고추 향이 여기까지 나는데?
음.
먹어봐.
근데 언니 이 고추는 매운 고추예요?
여기 고추 다 매워. 사진 찍는 줄을 찍어줄게.
<laughs> 푸짐한데요?
음.
소박하게 먹는 게 아니었네.
맞아, 소박한 게 아니었네.
이 정도면 소박한 거야, 여기서.
소박한 게 아니었네요?
<laughs> 층은 더 좀 자극적이긴 할 거야. 이거 밥에다가 같이, 후추.
위에 후추?
밥에다가 같이 얹어서 먹어도 되고, 따로 먹어도 되고.
네.
얹어 먹어봐야겠다.
어, 얹어 먹어봐야 돼. 우선 한 번 따로 먹고 얹어 먹어봐야지.
여기도 얘네는 충칭은 화제어를 넣기 때문에 이거 씹는 거 싫으면은 잘 골라내.
음.
왜?
종우 나오게 시키려고 했는데 종우가 자꾸 없어져.
사진 찍고 있어?
난 보이나?
네. 어. 나름 사진 찍고 있어.
<laughs>
보여도 되는데.
감사합니다. 괜찮은데.
엄청 크다.
그 예전에 분들은 글씨 쓰실 때 왜 글씨체가 비슷하지? 다 저런 글씨체야.
근데 우리 아빠도 이런 식으로 좀 쓰는데.
어.
어, 많아졌다. 아, 내가 그때
둘 다 막 계속 딴소리 하다가.
회의실.
대문.
이렇게 부서가 다 나눠져 있었다는 게 너무 새롭다.
역시 정부라서.
근데 생각도 안 해봤어가지고.
그러니까 정말 그냥 임시정부 이렇게 얘기했어도 정말 이렇게 정부기관들처럼 다 갖추고 있을 거라고 학생 때 생각도 안 해봤던 것 같아요.
무섭네. 생각 안 해봤어요. 맞아, 맞아.
그냥 맨날 도망다니는 그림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누군가의 소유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그거는 다른 지역. 다
아, 그래요?
만나서 이제 뭐 임동규 의사 마지막 가기 전에 이제 그 동네 만났다는 그런 집이라면 이런 식으로 정확히 위치도 어딘지 기억해요.
집이, 집이었나 보다, 그러면.
네. 그러니까 그냥 여기 동네 어디 이래서 그 앞, 거기 앞에는 가는데 이 집 중에 어느 집인지 모르고.
아, 맞아, 맞아.
네, 그런 식으로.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속상했다고 했던 것 같다.
그건 속상하겠지.
왜냐면, 나라에서 이만큼도 안 하는 거 아니야.
음. 신경을 우리 같이 들어간 애들이 있어서 이제 썩은 거지. 근데 처음에는 들어갔었기 때문에 안 되는지 몰랐지. <laughs> 밝아서 안 나오는구나. 나중에 여기가 거기야 해. 다른 사람한테. <laughs> 옷이 보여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
뭐 있을 게 좀 있어?
어?
있을 게 다 있어?
아니, 멋있어. 뭔가 멋있잖아.
가볼까요?
근데 나 오늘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
거기가 문재인 대통령이 서명했던 자리니까.
음.
바로 그 자리니?
아니, 뭐, 이게 딱 있더라고.
몰랐는데 리아가 발견했어요.
어, 발이
발자국.
뭘.
있더라고.
발 많이 안 크시다.
아, 나랑 똑같아.
<laughs>
<laughs> 이럴 수가.
이 자리가 진짜 그 자리인가?
진짜 많이 안 크시다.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안 보이니까.
네네네, 그런 것 같아요. 일부러 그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
어, 언니가 말한 거 있나 보다.
있어?
2층 역사를 거울로 삼는다. 라는 디자인이 체크되는 게 있는데요.
어. 아, 그래? 다시 보자, 그러면. 거기 멋있었어. 근데 놓쳤나 봐. 왜 놓쳤지?
그러면 난 보고 와서 찍어야지.
좋았어요.
많이 먹었었는데 그때 태극기가 가기 전에 그래서 저 경복궁 위치에 따라서 태극기가 다르다고 알았어요. 네네. 정부가 정식. 얘는 섞어 먹어야 되고 얘도 섞어 먹으면 되고. 근데 일단 덜 묻힌 상태로도 한번 먹어보고 섞어도 한번 먹어보고.
음,
난 사진 한번 찍어봐야겠다.
다른 손님들이 없으니 좋네. <laughs>
맞아요.
땅콩이다.
땅콩 좋아하나 봐요.
얘네 땅콩 잘 먹어. 여기저기 땅콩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티. 네.
그러면 얼음을 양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네.
조금 넣을 수도 있고 아주 조금 넣을 수도 있고 뜨겁게 먹을 수도 있고 그냥 미지근하게 먹을 수도 있고.
그냥 얼음 조금.
조금. 오케이. 크림치즈 넣을 거고.
네.
언니는 뭐예요?
나는 그냥 자몽차.
아, 언니는 따뜻한 거?
이런 것도 되게 특이하잖아. 중국에서만 나오는 것 같아. 중국 스타벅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
이 제품이.
음.
많이, 많이 파나 보다.
진짜 많아요. 네. 진짜 한 해에 100개도 넘게 나오는 거예요. 귀여운 거 되게 많이 나와, 진짜.
근데 이게 플라스틱이어가지고.
귀여움이 내 코드가 아니어서 그렇지 귀여운 건 진짜 많아 많이.
아, 그래요? 나는 이런 거 예쁜 거 되게 많은 거 좋은데 우선 식세척기에 넣을 수 있는 거 사야 돼서. 근데 이거 이쁘다.
근데 이런 텀블러는 식기세척기 다 넣으면 안 돼. 저런 것도 다 넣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커.
맞아. 금방 상해. 껍데기 다 벗겨져.
나 근데 저런 거 느낌 나.
안 돼. 금방 벗겨져.
가자. 아,
저렇게 위에 있는 거 먹어볼 수 있는 거야. 먹어볼래?
뭐야?
먹어봐.
너 먹어봐.
근데 먹고 안 참으면 좀 그런데.
아니야, 먹어봐.
안 매워. 너도 먹어봐.
나 하나 먹어볼까? 나 하나 줘봐.
과자 맛이 엄청 강한데?
안 맵네?
안 매워.
궁금하다. 우와.
언니 면 먹어봤어요?
羊肉串、鱿鱼丝、粉锅串串香，腰肠。羊肉串、鱿鱼丝、粉锅串串香，腰肠。羊肉串、鱿鱼丝、粉锅串串香，腰肠。羊肉串、鱿鱼丝、粉锅串串香，腰肠。 동호씨가 잡았어.
깜놀했어.
깜놀했어.
경치가 좋은 곳에는 이게 다 호프집이야 지금.
응.
나 가끔 그런 생각도 하는데 이거 이렇게 오래됐으면 튼튼하긴 하나? <laughs> 생각도 하는데.
계속 보수하니까.
이거? 어. 아 그래요? 나 저거 되게 궁금했는데 한 번도 못 봐서.
팔아.
네, 아 그래요? 이거 먹어봐야지.
자르면은 별 모양이 예뻐.
별 모양. 네. 그중에서 저거 사 먹어보자.
아,
스타. <laughs> 두모 먹고 싶은 것도 없어?
없어, 없어.
아 이럴 수가. <laughs>
너 먹는 거 그냥 먹을 거야.
아, 저거 구아바 아니고 이게 구아바.
아 이게 구아바다. 이게 구아바다.
이거는 그 구아바랑 비슷한 애야. 응, 응.
머리카락 있다. 딴 걸로 바꿔도 되나?
바꿔도 돼.
와, 되게 특이한 맛이다.
특이한 맛이에요. 응.
언니 한번 먹어봐요.
나는 알아, 무슨 맛인지.
<laughs>
<laughs>
되게 특이한 맛이야.
언니 생각 없어요. 언니 이거는 뭐. 아, 아니 이거 언니 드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특이해. 약간 그 맛이야, 대추.
맞아, 맞아.
대추 맛이야, 대추. 대추인데 좀 맛이 들어있어.
<laughs>
좀 맛이 들어있는 대추 맛.
이거 먹어봐야지.
먹다 버리겠구만.
나 그냥 먹어보는 거지. 아니 이거를 TV에서 봐서 너무 먹어보고 싶어.
음.
우와 화려하다 그냥.
그래 가지고
한 두 번인가 언니 어디서 봤지? 아니 되게 멋있더라고요.
아,
뭔가 이런 다 뭔가 컨셉, 뭔가 이야기하는 바가 있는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겠어요.
카메라로 찍으니까 엄청 귀엽다.
그치? 불난 거 같이 나와. 더 어두워지면 이제 진짜 다 부서져.
후레쉬 안 껐는데. 켜줘.
어,
사진인 줄 알았어. 신기하다. 이쁘다, 그치?
어, 이쁘다.
맞아. 이거 보려고 왔는데.
어, 지금 이뻐 아주.
그리고 규모 엄청 크다, 그치?
응,
엄청 크다.
응.
종호 예뻐?
어, 이거 완전 예뻐.
잘 따고 있어?
응, 잘 따하고 있어.
잘 봤다, 언니.
응,
이거 보면서 어디 레스토랑 같은 데 가서 뭐 하면 되게 분위기 좋겠다.
맞아.
那个四零是菜是豌豆菜吗? 완두콩 그때 먹은 거 그거 괜찮았어요?
아, 어제 먹은 거.
아니면 딴 거 시킬까요?
어, 나 괜찮은데.
괜찮았어요?
줘야 돼. 미안해.
종호 마늘 많이. 어, 근데 내가 진짜 너무 많이 했나?
응. 이게 그 개인의 욕심을 여기서 보여주는 거야. 평소에 살면서 욕심을 여기서 볼 수 있어.
요거는 고추 다진 거거든.
네.
넣고 싶으면 넣고.
근데, 내가 진짜 많이 넣었나 보다.
어, 장난 없네.
너무 많다. 완전 좀
리아 웃어?
웃어야 돼?
어, 웃어야지.
야, 이 강아지야, 웃어?
<laughs> 웃어, 웃어. 웃어. 어우, 나오는구나, 이렇게.
잡아줘야지.
<laughs> 뭔가 손님을
손님한.
와.
위해서 소를 잡았습니다.
응.
<laughs>
대박.
제가 찍혀 있자.
우와, 이거 드라이기 아이스인가?
나 찍어줄까? 그러면?
죽었는 줄 알고 그냥 가감없이 딱 넣었는데
나 나 몰랐네.
얘 움직여, 얘 움직여.
그러니까 우리 다 몰랐어.
나 이렇게 꽂아놓은 거야? 살아있는 꽂아놓고.
어, 그거는 몰랐. 어.
이만큼만 먹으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안 하면 너무 너무 두꺼워서 안 익어.
면 익었어. 음.
아,
아.
와우.
오빠 아까 이렇게 뭘 허시하래 그랬거든?
아.
살아있었어. 예. 맞아, 언니 알아서.
아유, 잘 먹었다.
아, 너무 많이 먹었나 보다. 자중할 걸. 우리 소화제 갖고 왔지?
소화제?
있었던 것 같은데.
소화제? 소화제 없을 수도 있을 거야.
어, 없었나?
지사제만 있었지.
그런가? 소화제 없었나?
소화제는 자신이 없는데?
먹지 말고.